심은 것마다 넘치는 축복으로 거두기 위해서는 다섯째, 많이 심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칠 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하나님 말씀이에요. 당연한 거고요. 세상 법칙도 자연 법칙도 당연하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거기다 옥토에다 심으면 더 많이 거둘 것이고 옥토가 아닌 곳에 심으면 적게 거둘 것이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세상 자연 법칙도. 더군다나 영의 법칙은 더 당연하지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무리 넓은 땅을 가진 농부라 해도 심은 만큼만 거둡니다. 예를 들어 어떤 농부가 기름진 옥토밭을 백마지기 가지고, 어, 갖고 있으면 무조건 백마지기의 수확을 얻을까요? 아니죠. 씨를 뿌린 만큼만 거둡니다. 그러나 아무리 옥토라고 해도 한 마지기만큼 뿌렸는데 열 마지기의 수확을 거둘 수는 없지요. 영적으로도 여러분이 부지런히 심어야 합니다. 또 많이 심을 때라 그 축복을 뚜렷하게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비유를 들어 여러분이 만 원을 심었는데 하나님께서 두 배로 축복을 주신다고 합시다. 이때 직접 돈으로 주실 수도 있고 질병이나 재앙의 손실을 막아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 원의 두 배, 곧 이만 원 정도의 액수라면 하나님께서 주셨다 해도 그 축복을 여러분이 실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누르고 흔들어 넘치게 주셔도 실감이 안 되는 거예요. 반면 천만 원을 심었는데 하나님께서 두 배로 갚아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액수가 크다 해서 많이 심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물을 통해 받고자 하시는 것은 물질 그 자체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금도 하나님의 것이요 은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물질을 왜 필요로 하시겠습니까? 물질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향이지요. 예물 안에 담긴 여러분의 마음을 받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들레는 마음, 자랑하는 마음으로 심거나 혹은 인색한 마음으로나 억지로 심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믿음과 사랑으로 정성을 다해 심어야 하지요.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성전 연보궤에 헌금하는 것을 지켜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헌금을 할 때 자랑스럽게 연보궤에 돈을 넣으면서 얼마나 많이 넣었는지를 과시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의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는 겨우 빵 하나 살 정도의 적은 액수이지요. 그런데 이를 보신 예수님께서는 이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은 많은 소유 중에 일부를 드렸지만 이 과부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적은 돈이지만 과부에게는 너무나 큰 돈입니다. 생활비 전부를 드렸어요. 다른 사람 많이 드려도 많이 쌓아놓은 많이 있는 곳에서 일부를 드린 것이고 이 과부는 있는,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것이 큰 가치, 큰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면 당장 끼니를 굶어야 할 수도 있죠. 누가 내라고 강요하는 것도 아닌데 그 가진 소유를 다 드리는 과부의 마음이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그런 마음의 향이 담긴 예물이기에 다른 부유한 사람들의 예물보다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했지요. 그래서 그가 가장 많이 드렸다 하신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항상 열심히 심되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종종 물질의 축복을 간구하는 분들을 대하면서 제가 안타까운 경우가 있습니다. 절기 때나 아니면 특별히 심을 기회가 있을 때 그분들이 너무나 믿음을 내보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면서 저에게 나와서 기도를 부탁하기도 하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 믿음을 내보이지는 않고요. 물론 당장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더 많이 드리지 못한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공의입니다. 당장 없기 때문에 축복을 받기 위해서라도 더 정성을 다해 믿음을 내보여야 합니다. 액수를 많이 심어야만 한다는 말이 아니라 어떤 마음의 향으로 드려야 할지를 말하는 것입니다.